안녕하세요. 동서남부 이야기입니다. 다빈치 리졸브 글리치 효과입니다. 미디어 가셔서 영상이나 사진 가져오시고요. 글리치 효과를 내기 위해서 흔들리는 영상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저는 집에서 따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거 다운받으셔서 쓰셔도 되고요. 제가 만든 영상과 다운받은 영상입니다. 다운받은 영상보다는 느린 속도로 찍어 보았습니다. 타임라인을 다 지우고 New Compound Clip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임팩트 가셔서 Solid 하나 가져오시고요. 클릭한 상태에서 마우스 우클릭 하시고요. New Compound Clip 만들어 주시고요. 퓨전 탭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어 in점은 필요가 없으니까 없애주도록 하고요. 백그라운드 하나 추가해 주시고요. 아무것도 클릭하지 않은 상태에서 텍스트 하나 또 추가해 주시고요. 텍스트에서 백그라운드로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merge가 나왔는데요. 이 merge를 Media Out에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백그라운드를 클릭하셔서 알파 값을 영으로 해주고요. 텍스트를 클릭해서 글자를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디스플레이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를 클릭한 상태에서 Shift 스페이스바 D I S P L A C E 이렇게 치시면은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추가해 주시고요. 영상을 다운받으신 분들은 그 다운받은 걸 가져오시고요. 저는 영상을 만든 걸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가져오셨으면 Displace에 연결해 주시고요. 디스플레이 클릭하시고요. 오른쪽 상단 보시면은 타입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Radial은 앞뒤로 움직이는 거고요. X와 Y는 상하 좌우로 움직이는 거예요. Radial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adial을 보시면은 Reflection Strength가 일이 이렇게 적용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영으로 해주시고요. 이 reflection으로 다 조정을 하는 거예요. X축과 Y축도 reflection으로 다 조정을 해주는 거고요. 십 프레임에서부터 적용을 하기 위해서 방향키로 십 프레임 정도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십 프레임 가신 다음에 키프레임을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프레임 정도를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reflection을 조정을 해줍니다. 근데 이 조정값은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에 맞춰서 하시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하라고 이렇게 얘기해 드리기가 조금 뭐합니다. 각자 마음에 들게끔 조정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두 프레임 정도 가셨으면은 원위치로 오기 위해서 얘로 조정을 해도 되고 얘로 조정을 해도 되는데요. 이렇게 그것보다는 여기 작은 점이 있잖아요. 요거를 누르시면은 다시 원점으로 돌아옵니다. 그럼 자동 키프레임이 찍히죠. 또 다시 두 프레임 가서 또 이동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자동 키프레임이 찍히고요. 이 반복을 다섯 번에서 여섯 번, 많게는 일곱 번 상황에 따라서 이제 조정하시면 돼요. 반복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프레임 가서 원위치, 두 프레임 가서 다시 조정해주고, 두 프레임 가서 원위치, 두 프레임 가서 다시 조정해주고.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뭔가 조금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이게 지금 이쪽에서 보는 거랑 영상 위에서 보는 거랑은 약간 시각적으로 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보시는 것보다는 edit 넘어가서 영상이나 사진 위에서 한번 보시는 거를 권장합니다. 그 다음에는 X축과 Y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eflection을 사용해서 하시면 됩니다. Reflection은 X축과 Y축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은 상태로 키프레임을 찍어 주시고요. 두 프레임 정도 가서 좀 움직여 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과도한 것보다는 살짝 하시는 게 저는 좀 낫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상하는, 상하 이거 움직일 때는 많이 안 움직이는 게 좀 나은 것 같더라고요. 살짝만 움직여도 상하는 효과가 조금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좌우로 이것만 조금 어느 정도 맞추셔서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하고 있고요. 키프레임이 자동적으로 찍혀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두 프레임 가서 다시 원위치로 만들어 주고요. 두 프레임 가서 또 맞춰주고, 두 프레임 가서 원위치 해주시고요. 두 프레임 가서 또 맞춰주고.
두 프레임 가서 원위치. 항상 처음과 끝은 이렇게 원위치로 해주는 게 좀 나은 것 같더라고요. 뭐 처음부터 뽀개지는 영상이 나오거나 끝에 뽀개지면서 끝나는 영상도 그 상황에 따라서 틀릴 수는 있는데요. 그건 각자 영상에 전복할 때 그때 상황에 따라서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어 가서 영상 위에 올려놓고 두 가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 거는 키프레임을 안 찍었나 봐요. 근데 두 번째 한 거는 키프레임을 제대로 찍어서 제대로 나오네요. 항상 키프레임 찍으실 때 찍히는지 안 찍히는지 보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저처럼 이렇게 실수하시지 마시고요. 여기까지 글리치 효과였습니다.